대체 언제까지 춥나 싶으실 텐데요. 당장 오늘 낮부터 추위가 차츰 누그러지기 시작하겠습니다. 기온도 서울이 7도, 대구와 광주가 11도 안팎까지 오를 텐데요. 다만 아침에 기온이 워낙 낮았다 보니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서울도 11도 안팎까지 차이가 나겠습니다. 현재 서쪽 곳곳으로는 먼지가 쌓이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 수도권 등 서쪽 곳곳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내일은 농도가 더욱 짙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전남과 경남 지역에 비나 눈이 살짝 지날 텐데요. 양은 적겠지만 길이 미끄러울 수 있어서 조심히 이동하셔야겠습니다. 수도권과 영동 지역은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최고 기온을 보시면 대전이 9도, 부산이 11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모레엔 동해안과 제주에, 토요일엔 영동지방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